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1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루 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는 많이 춥다고 하네요. 여러분 감기도 조심하시고 운전하시면서 이동하시는 것도 주의하시고 수도관 동파도 주의하시고 또 추운 계절에 여러분 은혜 안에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4장입니다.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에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처음 감격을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터닝 포인트라는 그런 단어가 있죠. 전기, 전환점, 분기점이다 이런 뜻으로 사용됩니다. 어떤 새로운 계기가 주어지는 것을 말하죠. 우리 인생에도 역사에도 어떤 계기가 주어질 때 그 기회를 잘 잡는 사람이 성공적인 사람이다. 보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도 그들의 역사의 어떤 터닝 포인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지도자가 교체됐던 아픔을 겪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에 정착해 선택받은 민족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도태될 것인가 하는 것을 선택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인류 국가를 만들어갈 것인가 아니면은 가나안 민족들에게 종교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종속되어 갈 것인가 하는 것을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터닝 포인트를 그들이 성공적으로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처음의 감격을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처음 감격을 기억하라. 이 중요한 신앙의 명제를 우리 새해가 시작됐는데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 인생과 가정사 또 교회의 역사에도요, 온전한 새로운 전기, 터닝 포인트를 맞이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강을 건너며 12부족의 사람들이 돌을 하나씩 들고 넘어가 그 요단강 건너편에 단을 쌓게 만드십니다. 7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우리 살펴보지 않았지만 3장에 있는 요단강을 건너며 물이 끊어지고 백성들이 그것을 건넜던 그 장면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물이 끊어지고 요단강을 건널 때 그 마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 돌을 보며 첫 마음을 기억하라. 출애굽했을 때의 첫 마음, 가나안을 처음 들어왔을 때, 입성했을 때의 첫 마음, 노예의 사슬을 끊고 지금까지 이 자리까지 오면서 아침에는 구름기둥으로 저녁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던 그 마음을 잊어버리지 말고 가나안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새 새로 생긴 신조어가 가나안 성도죠. 가나안 그러면 거꾸로 하면 뭡니까? 안 나가죠. 예수는 믿지만 교회는 믿지 않는다. <laughs> 그리고 우리 팬데믹이 되면서 온라인 예배에 참석하면서 이 교회를 안 나가도 예배 드릴 수 있는 평안함, 편안함을 너무나 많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교회를 안 나가도 예수는 믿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죠. 그분들을 가나안 교인이라고 그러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지치고 바쁘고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마음을 품을 때마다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첫 마음을, 나를 구원하셨던 그 은혜를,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감격과 사랑을, 우리 유스 수련회 가서, 중고등부 수련회 가서 뜨겁게 기도하며 받은 그 은혜, 예배드리며 눈물로 사모하며 찬양했던 또 기도했던 그 마음, 내 인생의 커다란 아픔과 상처 가운데 나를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했을 때의 그 치유력, 누군가를 위로해주고 누군가의 위로를 받으면서 내가 교회의 일원이 된 것이 얼마나 감사했던지 그것을 경험했을 때의 그 첫 마음, 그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을 보면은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에베소 교회는요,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렇게 기억하고만 있는데, 그래서 책망을 받은 건데, 문제는 그들이 게을렀느냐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그들을 칭찬한 부분도 분명히 있으시죠. 요한계시록 2장 2절 3절을 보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부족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헌신했고 진리편에 섰고 복음을 위해 핍박받았고 무엇보다 부지런했습니다. 칭찬받아 마땅하죠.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어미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결국 에베소 교인들의 문제는 마음 없이, 감격 없이, 사랑 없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다는 거죠. 즉 하나님의 일을 세상 일 하듯이 그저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교회에서 맡은 일들이, 또 교회에서 맡은 직분이, 그렇죠. 목사의 목회도 그럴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실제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하나님과 멀어지는 이 목회의 딜레마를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그저 이것이 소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니라 제가 일이 되어버릴 때 너무나 분주하고 너무나 바쁘고 너무나 고돼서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때 필요한 것이 처음의 감격입니다. 그 은혜와 감동에 대한 기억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처음 사랑을, 첫 은혜를, 처음 열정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래전에 영화배우 겸 탤런트 이순재 씨가 어떤 신문과 인터뷰한 기사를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 참 배울 것이 있어서 그 내용을 요약해 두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분이 80이 넘었지만 이 당시에 오래전 인터뷰 기사였는데요. 기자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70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주연급 배우로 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질문에 그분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어떤 역을 맡은지 신인의 마음으로 항상 하려고 노력한다는 겁니다. 대사를 열심히 외우고 연기도 신인 때처럼 철저하게 깊이 있게 연구하고 온다는 거죠. 또 늙었다고 선배가 되었다고 촬영장에 늦게 간 적도 없었고요. 일찍 끝났다고 집으로 먼저 퇴근한 적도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배우들은 주연급에 올라서면 그때부터 연기 외에 다른 것에 눈을 돌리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신인 때의 그 마음과 열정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기 생명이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순재 씨가 이렇게 인터뷰했던 내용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세상 일도 초심을 잃어버리면 그렇죠. 신앙의 길도 우리의 사역도 교회를 세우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또 이 온라인으로 하루 한 말씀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는 모두 예외 없이 첫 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감격 때문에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고 은혜에 감사하며, 아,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몸된 교회를 위해 무엇인가 해야겠구나라고 결단하고 다짐한 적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하는 일들이 지지부진하다면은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감격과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처음 비행기 타고 미국으로 넘어올 때 열심히 살아보자 주먹을 불끈 쥐었을 때 그 결단을, 또 무엇보다 우리가 아직 죄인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는 신앙의 첫 은혜와 감격이 우리에게 기억되어야만 합니다. 저도 또 기억합니다. 교회를 개척할 때에 처음에 그 고뇌와 기도, 그리고 주님이 주신 비전에 대한 확신, 그리고 그 설레임을 저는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우리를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고 고상하고 품격 있는 신앙의 인격으로 인도해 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샘솟는 그 은혜에 대한 사모함과 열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인도하는 원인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이 이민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많이 움츠려들며 살아왔던 적이 많습니까? 또 그 분주하고 치열한 삶 가운데 때로는 얼마나 감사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살아왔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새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우리에게도 어떤 새로운 터닝 포인트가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초심을 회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처음 감격을 되살리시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처음 열정을 부활시켜야 합니다. 그것을 오래 간직할 때 우리는 우리의 시간들을 허비하지 않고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앞으로 당당하게 그 마음 품고 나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신앙의 진보와 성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 또 우리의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적용의 질문을 볼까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까? 그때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다 여러분의 기억들, 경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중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 그때부터 이 산기도를 다니기 시작했는데요. 겨울산에도 그 컴컴한 산에 혼자 올라가서 관악산까지 1시간, 2시간을 올라가고 1시간씩 기도하고 그 시간을 혼자 캄캄한 밤에도 내려왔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이라도 무서워서 못할 것 같은데 그때는 어떻게 이 중학생의 나이에 그 마음을 품고 산을 올라갔는지 또 다시 한번 되새기고 기억하게 됩니다. 그때 그 열정과 마음을 다시 한번 저도 회복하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액션 플랜은 은혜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기입니다. 그 첫 마음, 첫 은혜, 첫 사랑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내가 예배를 드리든지 찬양과 기도를 하든지 구제와 선교에 참여하든지 어떤 교회의 역할을 또 그것을 잘 감당하든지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사를 여러분의 모습으로 또 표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